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구십 년도에 공부했던 Gems and Crystals라고 하는 책에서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죠. 남자분들도 이 사파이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이 그림이 스타 사파이어인데 참 신기하죠? 사파이어의 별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이 다이아몬드를 제외한 모든 스톤을 유색 보석이라고 하는데, 이 여기서 보여드리는 이 사파이어가 사 대 보석 중에 하나입니다. 사 대 보석은 다이아몬드, 루비, 사파이어, 그리고 또 여성들이 좋아하는 그린 컬러의 에메랄드가 있죠. 이 사 대 보석은 굉장히 가격이 비싸고 또 어떠한 보석은 몇 캐럿만 돼도 수천만 원, 수억이 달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보석을 구입할 때 우리가 주로 다이아몬드를 구입하지만 그 다음에 많이 구입하는 것이 지금 보여드린 이 사파이어와 루비를 많이 구입을 합니다. 이 사파이어는 색상도 아주 파란 색깔로 돼가지고 아주 그린 그 에메랄드 같은 경우에는 오직 그 하나의 컬러지만 또 사파이어는 여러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다이아몬드가 화이트 컬러가 있고 레드 컬러가 있고 핑크 컬러가 있고 또 블루 컬러가 있고 여러 가지 컬러가 있듯이 사파이어도 여러 컬러가 있습니다. 그 사파이어는 그래서 많은 그 사랑을 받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이 이 보석을 구입할 때 사파이어를 구입하게 되면 무엇이 중요한가? 특히 이 유색 보석은 컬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사람마다 선호하는, 선호하는 색상이 다 틀리겠지만 이 사파이어는 그 많은 사람의 충족을 시켜줄 수 있는 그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블루 사파이어겠죠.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스타 사파이어가 있고 또 핑크 사파이어, 여러 가지 종류의 사파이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간략하게 사파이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